밸런스 게임을 할 거예요. 제가 이 밸런스 게임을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문제를 드릴 거고 하나, 둘, 셋을 하면 이제 동시에 답변을 해주시면 돼요.
네.
대학때로 돌아가면 지금과 같은 전공을 선택한다. 아니다. 다른 전공을 선택할 것이다. 자, 3, 2, 1.
선택한다.
지금 전공.
똑같은, 네.
다 지금 같은.
네.
네.
뭐 자유롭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원자력은요, 정말 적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꼭 오세요.
세상이 아무리 발전해 지금처럼 AI가 그때는 있을지도 몰랐는데 AI 같은 것들 엄청 발전해도 결과적으로는 에너지랑 재료는 쓰인다라는 게 되게 저는 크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쪽에 오는 것은 그때로 가더라도 선택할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거창한 이유는 <laughs> 딱히 없고 그냥 재밌어가지고 그냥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중에 제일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연구원 채용 면접 다시 보기 vs 이제 연구실에서 일주일 동안 12시까지 연구하기.
12시.
면접 보기.
연구실.
네, 12시까지 연구하기.
면접 보기.
저 연구하기. 아, 예, 연구하기.
연구하기. 네.
생각보다 면접이 되게 저는 재밌게 느껴졌었거든요. 제가 연구했던 것들 발표도 하고, 그다음에 여러저러한 상황에 대해 가지고 답변도 하고, 이런 것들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했어가지고 딱히 면접이 겁나거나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또 붙을 자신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와.
이야. 네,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사실 12시까지 연구하는 거는 대학원생을 겪은 사람이라면 늘 하던 거기 때문에 뭐 별로 부담, 네, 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면접 보는 것보다는 연구실에서 이제 일하는 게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서 <laughs> 선택을 했습니다.
석박 시절에 지도 교수님과의 데이트 vs 실장님과의 데이트.
둘 다 하면 안 되나요?
실장님이 어떤 거죠? 지금 여기 연구원 실장님이요?
여기 그 뭐 실장님이나 팀장님 그건데 이제 자 코스는 둘만 밥을 먹고 로맨스 영화를 보고
<laughs>
집에 서로 데려다 주기까지 볼게요.
아이고.
지도 교수님과의 데이트 vs 팀장님 혹은 실장님과의 데이트. 3, 2, 1.
교수님.
팀장님.
지도 교수님?
팀장님이요?
전 팀장님.
교수님.
교수님.
아이고, 교수님. 어떻게.
교수님부터 가볼까요?
교수님 그래도 그 제 학위 기간 동안 잘 돌봐주셨는데 뭐 하루 정도는 교수님과 같이 데이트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laughs> 네, 교수님 뽑았습니다.
본인이 석박 시절인 거예요?
제가 석박 시절에요? 아, 그러면 바꿔도 되나요?
<laughs> 저희 팀장님이랑 교수님이랑 둘 다 좋으신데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팀장님이 덜 나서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네, 로맨스 영화를 본다고 하니. 네.
연구실 교수님께서 정말 잘해주시고, 그리고
석박하고 있는 동안에도 궁금한 게 정말 많았는데 교수님께서 바쁘셔가지고 얘기할 시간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루가 아니라 진짜 교수님만 허락하시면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자, 이제 또 다음입니다. 이거는 성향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500명 앞에서 발표 vs 논문 100장 쓰기. 가볼게요. 3, 2, 1.
발표하기.
논문 100장 쓰기.
논문 100장부터 가볼까요?
글 쓰는 게 좀 더 자신이 있기 때문에 논문 100장 쓰기로 그냥 택했습니다.
네, 저는 관종이라서요. 네, 500명 앞에 서는 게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네.
앞으로도 유튜브 많이 출연해 주시고.
아, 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기현 박사님과 마찬가지로 좀 관종기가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나와가지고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학술대회 같은 거 정말 좋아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찔한 상황을 연출을 해볼 거예요. 정전이 됐어요. 졸업 논문 날려먹기 vs 실험 날려먹기.
와,
가볼게요. 3, 2, 1.
실험 날려먹기.
논문 날려먹기.
논문.
그러니까 이게 실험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를 텐데 저희는 하루짜리 실험을 하루만 <laughs> 다시 하면 되는데 논문은 그동안 써왔던 거 다 날리면은 며칠을 더 써야 되는 거니까 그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동일한 기간에.
동일한 기간에 그러면 논문 다시 쓰기가 <laughs> 나을 것 같아요. 네. 실험은 또 한다고 또 그 결과가 잘 나올 또 확률이 없기 때문에.
실험 한번 할 때마다 진짜 마이크로그램 단위로 막 조절을 하고, 그리고 실험도 한번 하면은 막 2달, 3달 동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중간에 한번 끊어 먹히면은 그 시간 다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논문을 다시 쓰지 실험 다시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저랑 또 대담을 나눠주셨는데요. 소감 한 마디씩 해주실까요?
처음에는 긴장이 많이 됐는데 뭐 얘기하면서 이전에 면접 봤던 것도 뭐 되새김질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오늘 이제 두 분이랑 같이 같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말한 것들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2 더하기 8이 10이고 3 더하기 7이 10이라고 10이 2 더하기 8이고 3 더하기 7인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본인만의 10을 찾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꾸준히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과학하는 원연이 구독!
과학하는 원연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또 만나요.
또 만나요.